이 창문은 착시를 일으킵니다. 착시 효과가 느껴지나요? 다들 눈치채셨겠지만 이것은 TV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창문을 닫으면 달력으로 쓸 수도 있답니다. 사실 이 창문은 이 커피 때문에 만들어졌습니다. 경치가 좋은 카페에서 커피를 마실 때 힐링되며 아이디어가 샘솟는 기분이 드는데 이런 기분을 집에서도 조금이나마 느껴보고 싶어서 만들었습니다. 지지대 만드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마감 색상이 앤틱하게 잘 나왔습니다. 집에서 만들다 보니 알루미늄 가루와 나무 가루 때문에 온몸이 가렵군요. 따로 작업실에 있는 유튜버들이 부럽습니다. 밥 먹으면서 넷플릭스 보기 딱 좋은 각도군요. 사람 머리가 어디 있는지 감지하는 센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머리 위치에 따라 TV 화면에 보여질 이미지가 결정되기 때문이죠. 이런 상황에 적합한 센서를 라고 하는데요.
Depth camera.
간단한 코딩으로 머리는 물론이고 모든 관절의 위치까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센서는 가격이 비싼 편이에요. 이 돈이면 차라리 매번 택시 타고 바닷가에 있는 카페에 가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센서를 직접 만들었습니다.
Stereo vision.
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만들었어요. 간단하게 후려쳐서 설명하면 사람 눈이 두 개라서 멀고 가까움을 인지할 수 있듯 카메라 두 개로 촬영한 사진을 겹치면 멀리 있는 것은 차이가 별로 안 나게 되고 가까운 것은 차이가 많이 나는 현상을 통해 물체의 거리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이며 전체 코드를 작성해주면 센서가 완성되었네요. 테스트. 빠르게 움직이는 대상을 놓치지 않고 1초에 40번 정도 위치 정보를 산출하네요. 만족합니다. 동영상 플레이어를 만들어준 다음 센서랑 연동하면 완성입니다. 이 동영상 플레이어 내용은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기 직전인 시청자 한 분이라도 붙잡고 싶은 마음에 생략합니다. 경상북도 포항시 남구 구룡포 장길리 173. 여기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카메라로 녹화합니다. 이렇게 녹화한 영상과 유튜브에서 찾은 영상을 업로드해주면 착시창문 완성. 다 만들었으니 목적이었던 커피를 한번 마셔봅니다. 촬영할 때 카메라 위치와 눈 위치랑 달라서 직접 보는 효과보다 못한 게 아쉽네요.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에요.
범위를 벗어나면 로고가 나오게 했답니다. 창문을 닫았을 때 소리가 줄어들어 좀 더 현실감이 느껴지도록 했어요. 제목으로 착시 창문보다 전기 많이 먹는 비싼 달력이 더 어울리네요. 이 영상으로 좋은 영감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